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백삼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에고박스는요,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 시를 보고 제가 그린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이 에고박스 안에 준비된 미술 재료와 도구들로 창작 활동을 하는 미술 창작 퍼포먼스입니다. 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참 신기한 일입니다. 총각이 처녀를 좋아하고 처녀가 총각을 좋아하는 것은 참 당연한 일이네. 남편이 아내를 좋아하고 아내가 남편을 좋아하는 것은 참 당연한 일이네. 하지만 그렇게 당연한 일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참 신기한 일일지도 모르겠네. 총각이, 총각이 유부녀를 좋아하고 유부녀가 총각을 좋아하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네. 처녀가 유부남을 좋아하고 유부남이 처녀를 좋아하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네. 하지만 그렇게 신기한 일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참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네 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에고가 이렇게 비, 빛이 있잖아요. 근데서 갈팡질팡 어, 갸우뚱하는 모습을 그렸어요. 어, 이, 그러네, 그러네 이렇게 하면서 에고가 약간 노란색 옷을 입고 실을 고개를 젖히면서 이게 <laughs> 젖히면서 팔을 이렇게 하고 이런 자세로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카드에 무엇이라고 쓰여져 있을까요? 카드에는 아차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차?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성 매직 들어있고요. 그리고 가위 들어있고요. 에이포 용지 두꺼운 거 들어있습니다. 에이포 용지 두꺼운 거예요. 이거 크기는 에이포 용지인데 두껍습니다. 그리고 유성 매직으로 우리 아차를 표현해 봅시다. 아차를 표현하려면 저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짠! 딱 빛이죠? 이게 아차할 때 딱 번뜩 생각이 나는 것처럼 빛입니다. 빛에다가 참사랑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참사랑입니다. 하트 하나. 일단 잘라놓고요. 이렇게 번뜩 아차하는 느낌의 이 전구를 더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 친구를 일단 그려보았고요. 정말 그렇죠? 시에서, 시에서도 진짜 처녀가 총각을 좋아하고 총각이 처녀를 좋아하고 그리고 남편이 아내를 좋아하고 아내가 남편을 좋아하는 거는 참 당연한 일인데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하죠. 왜냐면 저도 어, 누군가가 남편이 오, 어, 결혼생활 오래 한 남편이 아내를 사, 붙잡고 이렇게 맨날 사랑한다고 해주면 사랑을 주는, 주면 정말 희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그러기가 힘들어서, 그러기가 힘들어서 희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반대로 시에서 얘기한 것처럼 유부, 유부남이 처녀를 좋아하는 그 모습을 보면 당연히 희귀한 일이죠. 희귀한 일인데 희귀하다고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구입니다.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하트 하나 이렇게 비춰야 되는데요. 하트입니다. 정말.
근데 그게 정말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없는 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막 유, 유부남인데 유부녀인데 갑자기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마음이 생각이 나면, 계속 생각이 나면 이거를 초반에 잡아내는, <laughs> 초반에 딱 잡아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점점 커지기 때문에 이 하트가요. 그래도 이 하트가 올바르게 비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바른 하트를 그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저희가 생각하는 그 참 희귀한 일에 비치는 하트입니다. 희귀한 일이죠. 막 이렇게 올바른 오랜 사랑이 정말 희귀한 일이죠. 이 하트가 밝게, 점점 밝게 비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하면서 비치고 있어요. 이게 형광등이 만약에 전구가 자신의 배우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점을 계속 찍으면 당연히 점 찍, 점을 찍는 지금 저도 약간 지겨운 감이 있죠. 왜냐면 똑같은 거를 똑같은 전구에다가 계속 찍어야 되니까요. 하지만 더 신기한 일은 이 전구는 찍으면 찍을수록 지겹, 지겹지만 계속 찍으면 이 전구는 절대 꺼지지 않고 더 밝아진다는 것입니다. 놀랍죠? <laughs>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게 찍으면 찍을수록 더 밝아지지 꺼질 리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을 찍고 있습니다. 이것을 제 나중에 결혼할 그 배우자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찍으면 정말 아름다운 전구가 되고요. 이걸 보는 사람들도 마음이 정, 이 전구처럼 아름다워질 수 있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지겹다고 해서 남의 전구에다가 막 이렇게 찍고 하면 그 전구는 꺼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전구는 밝아진답니다. 사랑하는 친구, 사랑하는 가족에게 이렇게 점을 찍으면 찍을수록 더 밝아지는 그 놀라운 사실. <laughs> 네. 지금 참 오늘은 이 전구를 찍었는데요. 정말 희귀한 작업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이 전구 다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전구에다가 사랑을 콕콕콕콕 찍어서 지겹더라도 이 전구에게만 사랑을 찍어 주십시오. 예, 오늘 애교작가 정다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